물론 악어는 종류가 두 종류죠. Alligator가 있고 크로커다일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Alligator와 크로커다일은 뭐가 다릅니까?
크기?
일단은 외관적으로는요. 네. Alligator는 나란하, 나란히 윗니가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음.
크로커다일은 음. 윗니, 아랫니가 다 보입니다. 입 다물고 있을 때.
어.
그래서 크로커다일은 부정교합이 좀 심해요.
어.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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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에 그림.
물론 우리가 악어를 조우했을 때 악어가 얌전히 입을 다무는 경우는 없어서 헷갈리지만 근데 가장 근본적인 차이는 비주얼은 그런데요.
이, 이다?
Alligator는 음. 학명상 American alligator 혹은 Mississippi alligator입니다. 담수, 민물에 살아요.
어.
크로커다일은 saltwater crocodile입니다. 염수 쪽에 음. 가까운 데 삽니다. 따라서 호주의 악어는 뭐겠습니까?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입니다.
그래서 크로커다일 던디라는 영화도 있죠.
그러니까 던디, 호주 영화.
오.
그러면 플로리다나 이런 데 미시시피 이런 쪽에 담수, 호수나 이런 데 늪지대에 있는 악어는 크로커다일이겠어요? Alligator?
Alligator.
Alligator지.